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작가입니다. 와, 크롬이었네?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 차가 필요하시고, 지금 새 차에서 물게요. 차량 필요하시고 노블레스고 쿨맨이고 4,067만 원이네요. 일단 제가 오늘 그거부터 좀 말씀드려 볼게요. 현재 매우 유동적이기 때문에 차량이 빠지고 들어오고 전시의 다양성을 갖고 이 전시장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칸이 출고가 됐어요. 그래서 칸이 없어요. 그 칸과 스포츠 구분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스포츠는 여기에 칸이라고 써 있진 않아요. 칸은 여기 얘도 스포츠인 거예요. 여기에 칸이 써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칸과 스포츠는 전면 그릴에서부터 비교가 가능하다고 그 차이점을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봤을 때 그 차이점, 소리가 굉장히 나네. <laughs> 바닥이 너무 깨끗해서. 뒤에 지금은 스포츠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에 칸이라고 아예 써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물 공간, 이 픽업 공간이라고 하잖아요. 이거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칸이 말이죠. 조금 더 요만큼인데 한 요만큼 더 나오나 보다. 한 1, 20cm가 차량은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스포츠는 그 친구보다는 조금은 짧다라고 느껴보시면 된다는 거죠. 가격도 칸이 조금 더 비싼 건 사실이니까. 그런데 어때요? 화물이 보통 큰 게 아니죠. 많이 큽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을 느껴보시고 여러분들의 활용성에 있어서 나는 조금 더 많이 화물을 좀 취급을 해야 되고 많이 실어야 된다 그러면은 칸을 선택하는 게 맞고, 아니야 나는 그래도 스포츠 정도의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 될 것 같고 화물 공간이면 될 것 같고 탑승 공간은 어차피 비슷하니까 그런 차이점만 생각을 하신다면은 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워낙 전시 많이 구경 들어오셔갖고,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있습니다. 스포츠. 그리고 이쪽 손잡이는 없습니다. 요거는 뭐 현대, 기아 모든 차량들이 다 비슷한 것 같고 반자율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차선에 대한 이탈 그거를 보조하는 기능이에요. 요거를 눌러 놓으시면은 차선을 따라서 가운데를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기타 메뉴 같은 것들 설정, 핸들 열선, 보이스 기능들, 핸즈프리죠. 핸드폰 연결시켜서 통화하면서 마이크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동하시면 되고요. 이 등도 모두 다 LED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전구가 아니라는 거, 그 차이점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이신 트랜스미션은 6단 기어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단 토크와 힘과 이 마력을 그대로 잘 전달을 해주는 그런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력 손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화물 픽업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힘센 차량으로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그 기준이 되는 게 디젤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디젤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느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설명을 드리면요, 토크발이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휘발유보다 더 힘이 좋다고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숙성에 있어서는 약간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 차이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디젤 엔진은 시간이 지날수록 엔진의 어떤 피스톤의 움직임에 따라서 변화는 좀 있다는 거죠. 휘발유 엔진에 비해서 폭발점의 그런 범위는 좀 다르니까 말이죠. 들어오긴 들어온다. 예. 현재 보시다시피 굉장히 입체적입니다. 이 입체적인 클러스터라고 하는데 계기판이죠. 시인성이 많이 좋습니다. 뭔가 홀로그램 막 입체 느낌 정말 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보통 소비자분들이 계기판의 스타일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기준에 있어서 좀 미래지향적인 걸 많이 선호하십니다. 얘는 그의 기준되는 디지털입니다. 그리고 속도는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RPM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식, 디지털이 공존하기 때문에 속도 대비 잘 보여주는 영향도 있습니다. 9km 주행해 놓은 상태입니다. 정말 차 내려서 탁송에 관한 범위만 주행을 했다고 보시는 게 맞죠. 대화면입니다. 많이 큽니다. 그리고 비상등의 위치, 여기도 비상등이 있습니다. 독특하죠? 깜빡이 켜고 안내 받으면 비상등 한번 감사하다고 멘트 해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열선과 통풍 잘 되어 있고, 지금 제가 키 온한 상태에서 라이트 한번 올려 볼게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자, 지금 안개등하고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불빛 한번 보시고요. 그게 여러분 깜빡거리는 거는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1초에 몇 개의 사진을 담느냐, 그리고 저 친구가 LED잖아요. LED 불빛이 1초에 몇 번을 지원을 해주냐. 우리 눈은 보통 보기에는 똑같이 보입니다. 그 차이점 때문에 깜빡거리는 게 느껴지는 겁니다. 어쨌든 실물 보시면은 굉장히 밝고 은은한 불빛을 보여주고요. 요 두 개도 또 켜지는데 일단 이렇게만 한번 제공을 할게요. 많이 밝습니다. 그리고 후면 가보면요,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들어오는 거죠. 뗐다 밟았다. 예, 비상등도 한번 켜주실래요? 네, 이렇게 됩니다. 비상등은 전구, 호박등이고 나머지 범위는 모두 LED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성 좋고 요즘 기준에 딱 적합한 차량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KG모빌리티 신형 로고 들어가 있고 최대 적재량 400km, 그리고 수납 공간은 수화물 짐 공간, 뭐 수납 맞죠? 이렇게 광활한 공간이 있으니까 자전거, 오토바이 뭐 부담 없이 스트레스 없이 싣고 다니시면 아주 좋겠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카키, 밀리터리한 국방색 느낌, 이 색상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연료는요, 경유고 요소수 들어가고, 그리고 키 다시 오프 할게요. 우리 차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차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얘는 오토로 들어갔나? 오토로 놓을게요. 본네트 한번 열어서 엔진 상태 모두 보여드릴게요. 밑에 있어요. 밑에 당겨서 밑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본넷 쇼바 있고 여러분, 그죠? 그리고 210만원 할인되는 게 돋보이네요. 그죠? 엔진 한번 보시면요, E-XDI 20 엔진입니다. 배기량 대비 힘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터빈이 어마무시합니다. 흡기에 대한 범위를 다시 한번 보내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운전을 해보시면 차가 이렇게 가볍나? 이 차 중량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정도로, 의심해 볼 정도로 가벼운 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허리 높이의 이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지상고가 좀 높은 차량은 맞습니다. 인사 지금 다시 드릴게요. 아까 못 드렸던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약간 그 한국을 대표하는 오프로드 성향이 조금 있고, 그리고 on-road에서도 훌륭하고, 정말 승차감이 세단급 이상은 안 되더라도 그 정도 느낌이 나면서 편안한 주행하는 화물 픽업 차량이 필요하신다면 얘 딱이라는 거죠. 배터리 같은 경우는 관리가 용이하게끔 아예 점프선을 댈 때 여기 편리하게 이쪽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전시를 해놓은 차량이잖아요. 그 전시 차량 얘기한 거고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이거 브레이크 용액이에요. 색깔 확인할 수 있게끔. 과거부터 KG모빌리티 쌍용차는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거 에어컨 컴프레셔예요. 이거를 운전석 쪽으로 이동을 해놨습니다. 기아 현대차는 좀 왼쪽으로 구성이 되거나 또는 KG모빌리티도 차량 구성 요소에 따라서 에어컨 컴프레셔 위치를 좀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렉스턴 스포츠는 이쪽에 있고 퓨즈박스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레디에이터 그릴을 기축으로 해서 충격을 생각을 했을 때 세이프티 존이 상당히 큽니다. 많이 넓다라는 걸 우리가 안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흡기는 전면에서부터 이쪽으로 조수석 앞쪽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약간 디젤차는 타다가 보면 진동과 소음이 발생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에어컨 컴프레셔랑 흡기 쪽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가급적이면 운전석하고 좀 조수석하고 좀 멀리 해놨습니다. 그 구성 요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쪽에 격벽 쪽부터 해서 여기 접지가 이루어져 있고요. 부동액과 그리고 워셔액은 이쪽으로 보충하는 범위가 또 있네요. 이거 옛날에 그런 재질이 아니네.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자, 쌍용 아직 그 부품 사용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여기 재밌는 거는 현대라고 써있죠. 지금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현대, 현다이, 그죠? 이게 부품이 국내에서 유통되는 부품들의 OEM 회사들이 다 통하는 거예요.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 정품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런 면모를 확인하시면은 예전에 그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이 흡음 매트도 있어요. 우리 소비자분들은 과거의 생각들을 아예 버리시라는 거죠. 지금 KG모빌리티 성능 많이 좋아졌고요. 가볍습니다. 생각보다. 나머지 친구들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티볼리 에어 A7 2719만원. 와, 티볼리 에어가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면 그릴이 많이 달라졌어요. 얘가 꺼맞죠. 포인트. 티볼리가 있고 티볼리 에어가 있습니다. 티볼리는요, 아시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친구의 전면 플랫폼을 그대로 안고 티볼리 에어가 나온 거예요. 이제 이해되실 거예요. 이 차랑 저 차랑 그렇게 바뀐 겁니다. 그렇게 됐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티볼리 에어도 인기가 좀 많은 차량인데, 티볼리 지금 현재 전시장에 들어와 있는 차 2393만원짜리 차, 이 차량 215에 55에 R 17인치 휠 기본 베이스에 금호 타이어, 솔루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앞뒤 사이즈 똑같고요. 뒤에 있는 코란도 같은 경우는 2890만원짜리 딥 컨트롤 패키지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자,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바로 옆에는 딥 컨트롤 패키지 브라운 가죽 티볼리 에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궁금해하시는 트렁크, 전동은 아니네, 수동이지만 제법 쓸만합니다. 자, 공간이 광활합니다. 동급 대비 비교를 아무리 해보셔도 이만한 공간이 나올 수 있는 동급 차량들은 없습니다. 티볼리 에어는 그냥 티볼리보단 훨씬 더 확장된 범위고, 재밌는 거는 티볼리 에어, 티볼리 두 차량이 비슷하지만 티볼리 에어가 더 큰 건 맞잖아요. 근데 여기 좀 더 늘어나고 여기가 더 광활한데 좀 더라는 것보다도 많이 늘어나고, 근데 무게는 8kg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luggage board를 조절을 해서 여기에 수납을 활용하시면 되고, 웬만한 걸 다양하게 걸고 수납 공간, 호박 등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시크릿 커버도 연결할 수가 있고, 이렇게 완전 폴딩해서 캠핑도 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이 친구를 안고 가지고 있고요. 닫아볼게요. 티볼리 에어예요. 도어는 생각보다는 가볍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교적 좋은 옵션이 들어와 있어요. 공갈 버튼이 하나도 없죠. 아, 요거는 좀 비어있다. 이건 뭔지 궁금한데, 자, 열선, 차선 이탈, 경사로 속도 유지 기능, 후측방, 측후방이라고도 표현하죠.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할 때 도움을 상당히 많이 주는 기능입니다. VDC 미끄럼 방지, 그리고 파킹 센서 끄고 켜는 기능, 그리고 실내 계기판의 조명 상태, 그리고 밝기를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컨트롤, 그런 기능들이 모두 활성화가 되어 있네요. 핸들은 모던합니다. 지금까지 봤던 우리 토레스랑 뭐 렉스턴 핸들하고는 다르죠. 그런 느낌은 확실히 다릅니다.
그리고 크루즈가 있지만 그냥 크루즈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아닙니다. 그래서 속도 유지하는 기능만 갖고 있습니다. 그건 좀 참고하시고, 아무래도 차의 가격 대비 그런 구성을 잘 해놨다고 좀 보여지고요. 미드 장치의 광활한 크기 일단 한번 두 번 올려볼까요? 이렇게 시스템이 들어오게 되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시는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비상등의 위치, 온도 공조에 대한 범위가 지금 켜져 있는데 끌게요. 온도에 대한 범위도 터치로 직관적으로 키면, 예, 소리가 재밌네. 에어컨도 끄고 켜고 되고 그렇습니다. 완전 끄는 건 꺼진 거구나. 동의함. 모든 것이 다 터치입니다. 자동으로 사라진대요. 그리고 VDC 기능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가 또 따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설정을 해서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아이고 소리 경쾌하네요. 요 안에 이 폼의 플랫폼은요, 우리 여러분 예전에 구형 코란도 아십니까? 뒤에 스페어 타이어 달려있는 거, 그 친구랑 비슷합니다. 그 플랫폼을 안고 이렇게 발전이 됐기 때문에 이 모습을 계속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라이트 켜고 안개등도 켜볼게요. 내려서 한번 볼게요. 물론 뭐 많이 보셨겠지만, 그죠? 요 느낌으로 데이라이트, 안개등, 그리고 주간 보조등, 그리고 후면부는 김PD님 브레이크 한번 밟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호박등입니다. 가운데도 불이 들어오고요. 자, 위쪽에도 브레이크 보조등이 존재하고요. 2열에 대한 범위 한번 보면요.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습니다. 김PD님 앞에 계시고 제 크기로 시트를 앞에 밀려놓은 거거든요. 근데 공간 여유가 있어요. 닫아보면요, 블라인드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크롬 느낌의 마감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재밌네요. 여기가, 그죠? 그러네요. 그리고 수납에 대한 범위를 요 밴드로 처리를 한 것이 좀 인상 깊기도 하고요. 여기는 또 폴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의 마감 보시면 여기 등이, 불 꺼볼게요. 자, LED입니다. 그리고 전면도 LED고 트렁크 등도 LED고, 이런 차이점을 안고 있는 차량이 티볼리 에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잡이 여기 옷걸이도 있고요. 나머지 범위는 무릎 공간도 비롯해서 좀 쾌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범위라고 보여집니다. 티볼리 에어 공간도 여유 있고 우리 소비자분들이 보셔도 아마 탐낼 수 있는 가격대, 이만한 공간 내올 수 있는 차들이 도대체 얼마큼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스포티지, 뭐 투싼 있어요. 다양하게. 그리고 셀토스도 있고, 근데 공간이 얘보다는 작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이 차값이 많이 비쌉니다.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저렴한 차량들, 바로 직출 가능한 차량들 많이 살펴보고 방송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